자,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. 여기는 이제 다운타운이에요. 실제로 제가 하는 게임들, 해본 게임들하고 비슷한 점들도 많고요. 지금 옆에 포트리스라고 간판이 보이죠? T R T R E S. 이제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이 안에서 다 광고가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 브랜드들도 아마 이런 곳에 홍보를 하게 되면 여기에 예를 들어 백만 명, 천만 명 들어올 때는 엄청난 효과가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 얘를 누군가가 쐈죠. 그래서 쓰러졌잖아요. 그러면 걔는 포인트를 땄겠죠. 그 포인트는 어떻게 쓰여진다가 우리 크레타 백서에 있어요. 그래서 그 포인트를 크레타 토큰으로 어, 바꾸고 그 크레타 토큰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 그 크레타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죠. 지금 계속 포인트를 따죠. 네, 저게 다 지금 돈이 떨어지는 거예요. 네. 이렇게 이제 게임을 하면 뭐 재미도 있고, 아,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. 왜 저도 이제 슈팅 게임을 오랫동안 해왔는데, 어, 슈팅 게임을 오랫동안 앉아서 허리가 아프고 목에 디스크가 올 정도로 해봐도 수익이 떨어지지가 않았는데, 이제는 수익이 생긴다라는 거잖아요. 수익이 생기면 사람들은 어때요? 그 수익을 벌러 더 하게 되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우리 플랫폼에 어때요? 많은 유저들이 들어찰 것이다. 뭐 게임을 안 해본 분들은 이게 어떤 재미인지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냥 나중에 해보시면 알아요. 아, 이게 이, 이렇게 되고 여기에 만약에 지금 열두 개의 게임 관련 회사가 어, 조인이 돼서 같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업체들은 레이 나카자토도 얘기를 했죠. 그 업체들을 지금 알려드릴 수 없다. 근데 거기에 막강한 우리 그 아까 말씀드렸던 파트너들 있잖아요. 파트너사들 또는 어, 우리하고 연계되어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막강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다. 그러면 생태계는 어떠냐? 더 굳건해진다라는 거죠. 그러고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솔루션들, 게임들, 플랫폼들이 계속 연결이 되겠죠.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어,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은 어, 접하기는 힘들죠. 왜냐면 어, 이 재단이나 다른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내가 이런 것을 하고 있어, 저런 것을 하고 있어, 일일이 다 보고하지 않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커뮤니티에 모여 있다 보니까 궁금한 사람이 얘기를 하면 나도 그게 궁금했고 또 다른 사람도 궁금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함이 어, 계속 연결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실제로는 어, 여러분들이 그냥 그 일상에 또는 일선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하고 있어도 어, 그 기대에 충분히 부응할 만큼 노력을